풀 출근으로 바뀌었을 때 어느 정도 연봉이 올라야 불만이 없을 것 같나요? 스타트업 대 대기업이거든요. 개인 역량 vs 소통과 배려 중 어느 걸 더 중요하게 백엔드가 프론트 개발할 줄 알아야 하나요? 프론트 개발자가 백엔드도 알아야 하나요?
네.
풀 재택을 하다가 풀 출근으로 바뀌었을 때 어느 정도 연봉이 올라야 불만이 없을 것 같나요?
어, <laughs> 네.
<laughs> 이제 풀 재택에 대한 그런 메리트를 금액으로 뭐 산정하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음, 아,
사실 풀 재택을 하다가 풀 출근으로 바뀌면 지금 카카오가 그렇잖아요.
네.
상당히 상당히 싫지 않나요?
음. 네, 뭐, 아, 예, 뭐, 그쵸.
<laughs> 네.
풀출근은 저도 <laughs> 지금 하라고 하면은 네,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
<laughs> 네. 네.
네. 아, 이거는 글쎄요. 한 10%면 될까요?
오호, 오호, 10%면은 꽤,
네, 네. 꽤 맞나요? 적나요?
굉장히 많지 않나요, 정성님?
굉장히 맞나요?
<laughs> 네.
아, 근데 이게, 모르겠네요.
진짜 10%면은 풀 재택으로 바뀌었을 때, 아, 오케이, 오케이, 풀 출근 가지.
<laughs> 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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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렇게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마 많은 분들이, 아, 그래도 싫어하는 게 좀 줄어들지 않을까.
네. 네, 저희가 지마켓 개발자잖아요.
네.
지마켓에 오고 싶어하는 취준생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이런 기술 스택 알아야 한다 그런 거 있을까요?
백엔드 개발자 기준으로 뭐 설명을 드리면은 자바를 주로 개발하는데 많이 쓰고 있으니까 스프링도 알아야 되는 거고, 또 저희 회사는 C샵으로 .NET framework도 사용을 하니까 .NET framework도 알고 있으면은 네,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고요. 뭐 그렇지만은 꼭 뭐 자바를 모르면은 지마켓 백엔드 개발자가 될 수 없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다만 이제 뭐 어떤 언어들을 사용하든 이제 백엔드 개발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모르더라도 뭐 익힐 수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다면은 뭐 충분히 입사 가능하지 않을까, 네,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사실 제가 자바 스프링 모르는 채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
네. 아, 네. <laughs> 그래도 뭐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 잘 하고 계시지 않나 싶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, 충성. <laughs> 종성님의 주력 개발 언어는 뭔가요?
계속 자바로 개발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자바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많이 시도는 해봤어요. 물론 지금은 정말 자바 거의 밖에 안 써서 뭐 가끔 자바스크립트 쓸 때도 있고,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지? <laughs>
<laughs> 자바인 걸로.
아, 네.
처음에 자바를 잘 하다 보니까 백엔드로 온 건지, 아니면 백엔드를 하고 싶어서 자바를 공부한 건지.
저는 백엔드를 하고 싶어서 자바를 하게 된 것 같아요. 네. 국내에서는 자바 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.
네, 스타트업 대 대기업이거든요.
네.
근데 연봉은 똑같아요.
제가 스타트업에 써 본 적이 없어서 이야기하기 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다만 뭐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은 스타트업 욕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<laughs> 네.
<laughs> 아, 그래, 대기업 있는 사람들은 대기업 욕 안 하고.
대기업이라서 별로다라고는 욕은 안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. 예, 뭐 다른 거에 대한 불만은 또 많이 많이 있지만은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
아, 동의합니다.
예.
저는 다시 이게 선택의 기로가 주어져도 전 다시 대기업을 고를 건데, 왜냐면, 일단은 대기업 찍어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을 가면 되니까. 그런 느낌으로 대기업을 먼저 가는 게 좋지 않나.
네, 뭐 저도 뭐 비슷하게 생각을 해요. 물론 스타트업도 많은 걸 할 수 있는 게 일단 장점이라고 보는데 일단 대기업은 작은 부분만 이제 계속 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어떻게 보면 네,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한데 뭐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어딜 가든 괜찮겠지만은 주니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대기업에서 이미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거기 있는 것들을 좀 배우고 네, 스타트업이든 대기업이든 예, 나중에 선택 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.
아, 그쵸. 음, 음.
네, 일단 잘 모르니까요, 주니어 때는. 잘 모르는 상태에서 쌓아 나가야 할 환경에 처하면은 되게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이번에는 종성님이 개발자 채용 담당자라면은 개인 역량 vs 소통과 배려 중 어느 걸 더 중요하게 볼 것인가?
네.
네, 인성이냐, 역량이냐.
어, 둘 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굳이 굳이 하나를 꼽는다라고 한다면은 뭐 소통 쪽을 선호를 하겠지만은 근데 정말로 개인의 역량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
네.
거의 뭐 그 정도죠. 한 뭐 49대 51 이 정도로.
백엔드가 front 개발할 줄 알아야 하나요?
할 줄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frontend 개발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정도는 알아야겠죠, 아무래도.
음.
알아야지 frontend 분들이랑 소통이 잘 되지 않을까.
근데 사실 백엔드 개발자 면접을 볼 때 프론트 쪽에 대한 면접을 보진 않잖아요. 당연히 할 줄 안다는 기반 하에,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그 당연히 할 줄 안다는 거는 프론트의 개념을 이제 이해하고 있다. 당연히 한번 해봤다.
네.
예, 해봤다. 아, 요 정도.
네, 그쵸.
예.
네.
해보지 않으면은 백엔드 면접에서도 떨어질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백엔드의 깊이를 아는 친구들은 프론트도 당연히 해봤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을까요? 네, 네,
그렇죠. 아무래도 뭔가 일단 웹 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프론트 쪽을 먼저 생각하고 이제 백엔드 개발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.
네. 그렇죠. 음.
예, 그걸 모르면 할 수가 없는 거죠.
이번엔 반대. 프론트 개발자가 백엔드도 알아야 하나요?
네. 뭐 당연히 뭐 알긴 알아야겠지만은 frontend 개발자가 백엔드에 어느 정도까지 아는 게 좋은가라고 생각했을 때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뭐랄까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에 대해서 정도만 알면 되는 건가? 뭐 DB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되나?
막상 생각해보면 DB 몰라도 될 것 같거든요.
네, 네. 그렇죠.
네,
아무래도 순수하게 프론트 개발만 하시는 분이 DB를 직접적으로 다룰 일은 사실 없죠.
네.
그래도 일단 최소한으로는 적어도 스스로 뭐 애플리케이션 서버 정도는 간단하게 작성 가능해야 되지 않을까.